방학 숙제 절반 푼 김경문, 5선발은 임시로, 1번 타자는 정해져 있다. 한화 이글스의 2025 시즌을 앞두고 선발 로테이션과 1번 타자 구성이 점점 윤곽을 드러내고 있다. 스프링 캠프를 통해 선수들의 기량을 점검한 김경문 감독은 문동주의 개막전 선발은 어렵지만 5선발은 임시로 운영될 예정이며 1번 타자는 정해졌다고 밝혔다. 문동주의 부재와 5선발 구상. 한화는 이미 선발진의 틀이 비교적 뚜렷한 팀이다. FA 시장에서 엄상백을 영입하면서 로테이션이 안정되었고 지난해 신인왕을 차지한 문동주가 5선발로 예정되었다. 그러나 어깨 부상에서 복귀하는 과정에서 문동주의 투구수 증가가 예상보다 더뎌지면서 개막 로테이션에 합류하기 어렵게 되었다. 문동주는 호주와 일본 스프링 캠프를 마친 후 3월 4일 선수단과 함께 귀국했다. 그는 오키나와 2차 캠프에서 라이브 피칭 25개를 소화하며 몸 상태를 점검했다. 이후 국내에서 두 차례 더 실전 투구를 한 후 이상이 없으면 짧은 이닝을 던지며 실전 감각을 끌어올릴 예정이다. 김경문 감독은 문동주가 4월 중순쯤 선발 투수로 복귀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고 말했다. 이에 따라 한화는 문동주가 복귀하기 전까지 5선발을 임시로 운영할 계획이다. 현재로서는 지난해 21경기에 등판하여 1승 4패 평균 자책점 5.63을 기록한 이상규가 유력한 대체자로 거론되고 있다. 김 감독은 이상규가 5선발로서 제 역할을 해줄지 지켜봐야 한다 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다. 1번 타자, 심우준 낙점? 지난 시즌 한화는 확실한 리드오프를 찾지 못해 1번 타자가 자주 바뀌었다. 이에 김경문 감독은 스프링 캠프에서 여러 선수들을 1번 타순에 기용하며 실험을 거듭했다. 캠프 기간 동안 심우준, 이원석, 이진영 등이 1번 타순에서 기회를 받았다. 김 감독은 공식적으로 이름을 밝히지는 않았지만 1번 타자는 제가 생각한 선수가 잘 해낼 것이라 믿는다. 한번 믿고 맡겨보겠다 고 말하며 이미 내부적으로 리드오프를 결정했음을 암시했다. 현재로서는 심우준이 1번 타자로 나설 가능성이 가장 높아 보인다. 그는 KT에서 FA 자격을 얻어 4년 총액 50억 원의 한화로 이적한 유격수로 빠른 발을 이용해 상대 내야를 흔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다만 통산 타율 0.254, 출루율 0.303으로 출루 능력이 뛰어난 편은 아니다. 이에 따라 심우준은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 타격 자세를 수정하며 공격력을 보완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였다.
김경문 감독은 시범 경기를 통해 1번 타자의 적임자가 누구인지 최종 확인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특히 3월 8일 청주에서 열리는 두산과의 시범 경기에서 김 감독의 구상이 더욱 명확해질 전망이다. 외야 경쟁도 치열. 외야 포지션 경쟁도 치열하다. 특히 코너 외야수 자리에는 여러 선수들이 도전장을 내밀었다. 김경문 감독은 코너 외야수 자리는 어느 정도 좁혀졌지만 선수들의 긴장감을 유지하기 위해 말을 아끼겠다 며 확정적인 답변을 피했다. 현재 이원석과 이진영도 1번 타자 후보군에 포함되어 있다. 그러나 이들은 1번 타순뿐만 아니라 외야 주전 경쟁에서도 살아남아야 하는 상황이다. 김 감독은 외야 포지션에서의 경쟁이 상당히 치열하다. 시범 경기에서 최종적으로 결정될 것이라고 밝혔다. 시범 경기를 통한 마지막 점검. 한화는 스프링 캠프에서 전반적인 전력을 점검하며 팀 구성을 마무리해가고 있다. 하지만 아직 몇 가지 포지션에서 미완성된 퍼즐이 남아있다. 특히 문동주의 복귀 전까지 5선발을 맡을 투수와 확실한 리드오프 정착이 중요한 과제가 될 전망이다. 김경문 감독은 개막까지 남은 기간 동안 시범 경기를 통해 선수들의 컨디션과 경기력을 최종적으로 점검할 것이라며 모든 선수들이 최고의 상태로 시즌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한화의 새로운 시즌이 다가오면서 김경문 감독의 선택이 팀의 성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과연 문동주의 복귀 전까지 한화는 안정적인 선발 로테이션을 운영할 수 있을까? 또한 심우준이 확실한 리드오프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향후 시범 경기의 결과가 주목된다. 한화 이글스 팬들의 반응과 댓글. 한화 이글스가 2025 시즌을 앞두고 선발 로테이션과 1번 타자 구성을 점차 확정해가고 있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특히 문동주의 부상 복귀 시점과 5선발 임시 운영, 그리고 1번 타자로 심우준을 낙점했다는 소식에 대해 팬들은 다양한 의견을 나누고 있다. 아래는 팬들이 남긴 댓글과 그들의 의견을 정리한 내용이다. 1. 문동주의 부상 복귀와 5선발 임시 운영에 대한 반응. 문동주가 4월 중순쯤 복귀할 수 있다니 다행이야. 그 전까지는 이상규가 5선발을 잘 맡아줬으면 좋겠다. 문동주의 부상이 걱정되지만 이상규가 임시로 5선발을 잘 소화해준다면 문제없을 거야. 문동주가 빨리 복귀해서 선발진에 합류해줬으면 좋겠어. 그의 활약이 한화의 시즌을 좌우할 거야. 2. 1번 타자 심우준 낙점에 대한 기대와 우려. 심우준이 1번 타자로 나선다니 기대된다. 그의 빠른 발이 상대팀을 흔들 수 있을 거야. 심우준의 출루율이 조금 아쉽지만 스프링 캠프에서 타격 자세를 수정했다니 기대해볼 만해. 1번 타자로 심우준을 선택한 건 조금 의외야. 출루율이 높은 타자가 더 적합하지 않을까?
3. 김경문 감독의 전략에 대한 평가. 김경문 감독이 1번 타자를 이미 정했다니 그만큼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 심우준이 그 기대에 부응해 줬으면 좋겠다. 김 감독이 선발 로테이션과 타순을 신중하게 구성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 올해는 더 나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을 거야. 김경문 감독의 선택이 한화의 시즌을 좌우할 거야. 그의 전략이 성공하기를 바래. 4. 외야 경쟁에 대한 관심. 외야 포지션 경쟁이 치열하다니 누가 주전으로 뽑힐지 정말 궁금해. 이원석과 이진영도 1번 타자 후보군에 포함되어 있다니 외야 경쟁이 더욱 흥미로워졌어. 외야 주전 경쟁에서 살아남는 선수가 누구일지 시범 경기에서 확인할 수 있길 바래. 5. 팬들의 응원과 기대. 한화 이글스 화이팅! 올해는 꼭 상위권에 도전해 줬으면 좋겠다. 문동주가 빨리 복귀해서 선발진에 합류해 줬으면 좋겠어. 그의 활약이 한화의 시즌을 좌우할 거야. 심우준이 1번 타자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한화 타선이 더욱 강해질 거야. 6. 시범 경기에 대한 기대. 시범 경기에서 선수들의 컨디션과 경기력을 확인할 수 있길 바래. 개막전까지 남은 기간 동안 최고의 상태로 준비해 줬으면 좋겠다. 시범 경기를 통해 1번 타자와 5선발이 누구인지 확실히 알 수 있길 바래. 시범 경기에서 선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개막전에서도 큰 힘이 될 거야. 7. 선발 로테이션에 대한 기대. 엄상백을 영입하면서 선발진이 안정되었으니 올해는 더 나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을 거야. 문동주가 복귀하기 전까지 이상규가 5선발을 잘 맡아준다면 문제없을 거야. 선발 로테이션이 안정되면 한화의 시즌이 더욱 기대된다. 8. 심우준의 타격 자세 수정에 대한 기대. 심우준이 타격 자세를 수정했다니 기대된다. 출루율이 높아진다면 1번 타자로 더욱 적합할 거야. 심우준의 빠른 발이 상대팀을 흔들 수 있을 거야. 타격도 더 좋아진다면 완벽한 리드오프가 될 수 있어. 심우준이 스프링 캠프에서 보여준 모습이 정말 기대된다. 올해는 더 큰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 거야.